교수님, 저 너무너무 성공하고 싶어요.
네. 어,
<laughs> 그러려면 뭐가 제일 중요할까요?
성공하셔야죠.
네.
또 누구나가 성공해야 합니다. 자, 제가 생각하는 성공, 무엇이 가장 중요할까요? 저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. 입 밖으로 내뱉는 말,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? 말이 곧 씨가 되기 때문이죠. 그게 말씨거든요. 그래서 말의 내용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어떤 뉘앙스로 말을 하느냐도 중요하죠. 자, 우리가 화살을 쐈습니다. 그러면 떨어진 화살은 주울 수 있지요. 그런데요, 말은요, 한번 내뱉으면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더더욱 신중해야 돼요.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경북에 예천이라는 곳이 있거든요. 여기에 말의 무덤이 있어요. 이거를 말씀언 무덤총이라 그래서 언총이라고 하거든요. 이 언총이란 말무덤이 만들어진 이유가 있어요. 문중간에 말 한마디로 계속 싸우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을 어른들이 원인 그리고 대책을 막 찾는데 답이 없는 겁니다. 그때 지나가던 관객이요, 한마디를 하죠. 나쁜 말을 묻는 말무덤을 만들어라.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이 마을은 평온하고 싸움이 없고 화목해졌다고 하지요. 어떤 말들이 안 좋을까요? 다툼을 일으키는 말, 상대를 미워하는 말, 뒤에서 욕하는 말, 이간질시키는 말, 이러한 말들은요, 우리가 장례를 시켜야 됩니다. 그래서 내 마음속에 언총을 두면 좋아요. 말이 많으면 누구나가 실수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떨 때는요, 침묵이 삶의 불로초가 되기도 하지요. 자, 말씀은 한자로 볼까요? 이렇게 쓰지요. 위에 이 글자는요, 머리를 뜻해요. 그리고 그 밑에 두 이자가 있죠. 아래쪽에 입구자가 있습니다. 입으로 한번 내뱉기 전에요, 머리로 최소한 두 번 이상 생각하라, 이 뜻이에요. 말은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입속에 혀로 하거든요. 이 혀는 세 치밖에 안 돼요. 세 치밖에 안 되지만요, 이 혀설자 왼쪽에 삼수변을 붙이면 다시 살아나다 살활자가 됩니다. 그래서 세치혀를 잘 놀려야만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성공의 제1원칙을요, 말이라고 생각해요. 아와 어는 분명히 다르죠. 그래서 말을 하더라도 예쁘게 정성을 다해서 상대방을 생각하며 잘 해야 됩니다. 중요한 건 또한 명확히 할 필요도 있죠. 이렇게 소중한 말을 잘해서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 아셨죠?
네.
오케이, 파이팅입니다.